사월 칠일 금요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제목: 구원받은 사이코패스. 저는 모태신앙인임에도 중학생 때부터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며 온갖 죄를 지었습니다. 담배, 싸움, 무단결석 등으로 퇴학 위기를 맞아도 아버지의 권세로 해결되는 것을 보며 점점 괴물이 되어갔습니다. 심지어 대학에 가서는 마약을 즐기다 집행유예를 받아 겨우 끊을 수 있었지만 술과 음란, 도박 중독은 더 심해졌습니다. 그러다 아내와 성경책에 손을 올리고 결혼한 뒤에도 죄를 합리화하며 유흥업소에 다녔습니다. 이런 저 때문에 마음고생하던 아내가 큐티하는 공동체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내는 제가 늦게 들어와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교회 소그룹 모임에 함께 나가면 편하게 술 마시고 골프치게 해주겠다고 약속해서 저도 아내를 따라 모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아내는 저 때문에 힘들어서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남편인 저의 검사도 필요하다고 해서 저 또한 심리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반사회성 인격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는 죄를 지어도 죄의식이 없어 약으로도 치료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 후 저는 아내와 공동체의 권유로 교회에서 양육을 받고 모든 예배에 참석하면서 제가 죄인인 것을 조금씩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주일 예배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술과 담배, 도박 등 모든 중독이 끊어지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 삼 년 후 다시 심리검사를 받게 되었는데 뜻밖에도 저에게 문제가 거의 없다는 검사 결과를 받았습니다. 선생님에게 결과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지 물으니 선생님도 놀라면서 잘 모르겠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남은 사람들과 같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했던 자입니다. 하지만 멀리서 바라보던 여인들과 같은 공동체 지체들과 아내의 사랑과 믿음으로 십자가의 부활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와 같은 사이코패스도 구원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 첫 번째, 아들과 함께 청소년 큐티인으로 큐티하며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인어른의 제사 전 처갓집 식구들과 다같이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